법 하나가 기업 가치를 십 퍼센트 이상 흔들 수 있다. 최근 증권가에서 나온 말입니다. 보통 주가는 실적이나 금리, 환율 같은 경제지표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번엔 법률 개정, 바로 노란봉투법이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단순한 법 개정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권력, 지형과 신뢰 구조 자체를 바꾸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노란봉투법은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제이조 제삼조 개정안을 뜻합니다. 이름은 이천구 년 쌍용차 해고 사태 당시 시민들이 해고당한 노동자들에게 노란봉투에 성금을 담아 전달한 데서 유래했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사용자 범위를 원청까지 확대, 노동쟁의 범위를 경영상 결정까지 포함, 합법적 파업에 대한 손배 청구 제한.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국회 본회의에서 찬성 백팔십삼, 반대 삼이라는 압도적 표차로 가결됐습니다. 하지만 기업계는 투자 위축을, 노동계는 이십 년 만에 눈물 닦기를 이야기하며 갈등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노란봉투법을 철학적으로 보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 개념이 떠오릅니다. 그는 각자에게 마땅한 몫을 주는 것을 정의라 했습니다. 지금까지 노동자는 계약관계라는 좁은 울타리 안에서만 권리를 보장받았죠. 하지만 현대산업 구조에서 하청 플랫폼 노동자는 원청의 결정에 직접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도 협상 권한을 주는 것이 정의로운 몫의 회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칸트의 시각에서 본다면 문제는 또 다릅니다. 칸트는 인간을 결코 수단으로만 대우해선 안 된다고 말했죠. 노동권 강화는 분명 인간을 존엄한 주체로 인정하는 방향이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원청의 경영 판단 자체가 노사 갈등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만약 투자와 고용이 위축된다면 이는 또 다른 방식으로 노동자를 수단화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나 아렌트의 공적 영역 개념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아렌트는 시민이 모여 말하고 행동하며 공동세계를 만드는 것을 중시했습니다. 노란봉투법은 단순히 노동자가 이익을 얻는 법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노동과 경영의 관계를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라는 공적 논의의 장을 다시 열고 있는 사건입니다. 노란봉투법은 단순히 노동자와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사회가 앞으로 어떤 정의와 신뢰의 기준을 세워갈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노동권을 강화하면 사회가 더 안정될까요? 아니면 기업 활동을 위축시켜 오히려 불안정을 키울까요?